그러니까 그대가 내 앞을 스치네. 시작. 그대가 내 앞을 스치네. 치자를 갖다 치이로 나누어서 치이네 이렇게 하면 부드럽습니다. 그죠? 얼핏 봐도 그대가 맞네요. 시작. 얼핏 봐도 그대가 맞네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그대가 내 앞을 스치네. 얼핏 봐도 그대가 맞네요. 어딘가 걸어가고 있는 당신, 명동길 우리의 추억. 우리 하기 편하죠? 그죠? 한 번 더. 어, 어딘가 어딘가 걸어가고 있는 당신. 자, 같이 해볼까요? 시작. 어딘가 걸어가고 있는 당신. 입하고 눈 사이에 비어 있잖아. 그걸 이제 두 음절로 나누라 했지. 이 있는으로 나누어서 이 있는 당신 이렇게 되는 거죠. 시작. 이 있는 당신. 그 다음에 위에 명동길 우리의 추억. 우하고 리 사이에 비었잖아. 그럼 우, 우자를 하나 더 이어주라 이 말이지. 우리의 추억 이렇게 되는 거지. 명동길 우리의 추억. 시작. 명동길 우리의 추억. 어딘가 걸어가고 있는 당신, 명동길 우리의 추억. 내가 사준 스카프가 목에 안기어 바람에 춤을 추는데. 자, 길게 빼죠? 어, 앞에 돌아가서 내가 사준 내가 내가 사준 스카프가 목에 안기어. 이, 읽을 수 있겠죠? 시작. 내가 사준 스카프가 목에 안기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바람에 춤을 추는데. 자, 여기 기술을 조금 넣자면 바람에 음이 바로 올라가잖아. 그러면 조금 힘을 들 수 있어. 그래서 배에 힘을 좀 줘야 되겠죠. 바람에 춤을 추는데, 기술을 여는다 는자를 추는데 는데 이렇게 하면 저 노래가 화려해집니다. 오케이? 자, 내가 사준부터 갈게요. 내가 사준 스카프가 목에 안기어 바람에 춤을 추는데. 자, 대가 길지요? 춤을 추는데. 앞에 대는 대는 쭉 직선으로 대 네 박자거든요. 대가가 다음 칸에 넘어서서는 이게 세 박자거든. 여기서는 흔들어. 앞에 네 박자 추는데 이래 되는 거야. 시작. 추는데. 어, 노래를 그렇게 하면 어, 조화롭게 잘 된다 이 말이죠. 어. 그거만 한번 해볼까? 바람에 춤을 춘다 한번 더 해볼까? 바람에 춤을 추는데 잊지 않았네, 버리지 않았네, 우리 추억 걷고 있었네. 자, 참 편안하게 해놨습니다. 곡을 여러분이 하기 쉽게. 잊지 않았네, 버리지 않았네. 시작. 잊지 않았네, 버리지 않았네. 안하고 아 사이에 다 비어있잖아. 그러면 아, 아, 나, 안 이렇게 나눠야 되겠죠. 버리지 않았네. 안 하는 게 아니고 알라 하는 게 아니고. <laughs> 그 다음에 우리 추억 걷고 있었네. 시작. 우리 추억 걷고 있었네. 자, 요거 한번 더 할게요. 바람에 부터 갈게. 바람에 춤을 추는데 잊지 않았네, 버리지 않았네. 우리 추억 걷고 있었네. 내 앞을 바람 따라 지나가네요. 내가 사준 스카프 걸고. 좋다. 아, 끝부분, 끝부분이 재밌죠? 내 앞을 바람 따라 시작. 내 앞을 바람 따라 지나가네요. 그러면 악보는 지나가네요 이런데 여기서 조금 더 화려하게 하면 지나가네요 시작. 지나가네요. 좀 부드럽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내가 사준 스카프 걸고 이렇거든요. 자, 끝이니, 끝이니까 좀 더 스카프 가져왔나 이 여름에? 알았어. 내가 사준 스카프 걸고, 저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스카프 걸고 이렇게 하고 싶어요. 자, 악보대로 하면 스카프 걸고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내가 사준 스카프 걸고. 자,
할머니들이 왜 그래 하노?
자, 내 앞에 끝에 내 앞을 한마디. 내 앞을 바람 따라 지나가네요. 내가 사준 스카프 걸고. 자, 이 절로 넘어갈게요. 둘, 셋, 넷. 그대가 내 앞을 스치네. 얼핏 봐도 그대가 맞네요. 어딘가 걸어가고 있는 당신, 명동길 우리의 추억, 내가 사준 스카프가 목에 안기어 바람에 춤을 추는데 잊지 않았네, 버리지 않았네. 우리 추억 걷고 있었네. 내 앞을 바람 따라 지나가네요. 내가 사준 스카프 걸고, 내가 사준 스카프 걸고. 좀 괜찮아요? 한 번 더 합시다. 한 번 더 할게요.